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기도문으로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여 주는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번 주 저희가 골로새서 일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말씀 묵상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이를 위하여 내 속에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하심을 따라 나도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아멘. 어, 이런 어, 성령께서 능력으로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그 성령께서 <clears throat> 역사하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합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께서 일하시고 나도 따라서 일한다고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하는 것을 성령께서 도와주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먼저 일을 하시고 나도 그것을 위하여 어, 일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 순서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어, 기도할 때 하나님 나를 도와주십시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 나를 도와주십시오. 내가 이 일을 하는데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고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하고 하나님의 지혜가 필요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를 도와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바울은 성령께서 일하는 것을 나도 힘을 다하여 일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주무시도 않고 졸지도 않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지키시고 일을 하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육 일 동안 천지를 창조하시고 제칠 일 쉬셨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칠 일이 안식일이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께서 제칠 일, 육 일 동안 열심히 일하고 제칠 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쉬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육체가 없으니 피곤함도 없습니다. 여러분, 이 안식일은 우리를 위하여 만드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리고 우리는 육체를 가지고 있으니 우리는 쉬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주위에서 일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안에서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보아야 됩니다. 저는 이것이 비전이라고 믿습니다. 하나님의 그 일에 동참하는 것, 이것이 비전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비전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내가 어떤 목표를 세우고 그 목표를 향해서 최선을 다해서 달려가는 것, 그것이 비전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의 비전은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일하시는 것을 보고 나도 그 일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오늘 바울은 그렇게 말합니다. 내 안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 그러니까 성령님께서 능력으로 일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무슨 일을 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크고 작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이 크고 작은 일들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딱 한 가지입니다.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는 성숙한 사람입니다. 어떻게 성숙하게 됩니까? 말씀을 경험함으로써 성숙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크고 작은 모든 일들 가운데 우리는 말씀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 말씀을 경험함을 통하여 우리가 성숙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령님께서 지금 우리의 삶 가운데 일하시는 무슨 일을 하고 계십니까? 우리의 돈 문제, 우리의 인간관계 문제, 우리의 건강 문제, 여러분, 우리 자녀 문제, 이 모든 문제들, 여러분, 이 모든 문제들이 결국 무엇을 위한 것입니까? 아, 내가 이 돈 문제 때문에 아, 이걸 잘 해결해서 돈 문제, 어, 내가 돈을 벌었다. 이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돈 문제를 통해서 무엇을 우리는 압니까? 아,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것이구나. 아, 돈은 하나님께 속해 있는 것이구나. 아, 내가 돈에 매여서는 안 되는구나. 내가 돈을 섬길까 하나님을 섬길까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깨닫게 한다는 것입니다. 내 돈 문제를 통해서 아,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복잡한 인간관계 통해서 하나님은 나를 낮춥니다. 아, 내 힘으로는 할 수 없는 거구나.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구나. 여러분, 이것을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원수라도 좋게 되는구나. 여러분, 인간관계에 대한 많은 말씀들이 성경에 있습니다. 이것을 여러분 우리가 경험한다는 것입니다. 이 경험함을 통해서 우리가 성숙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께서 우리 삶 가운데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그 일하심을 보고 우리는 힘을 다하여 수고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 자녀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십니다. 어떤 일을 하실까요? 나를 깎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양으로 나를 깎아 나아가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깎는 고통, 뼈를 깎는 고통, 여러분, 이것들이 우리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무엇을 위해서요? 여러분, 우리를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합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건강 문제도 그렇습니다. 우리의 건강 문제, 건강으로 인해서 우리가 고통을 겪습니다. 여러분, 건강으로 인해서 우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힘들고 어렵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람의 죽고 사는 것이 하나님께 있는 거구나. 여러분, 이것을 깨닫고 하나님께 나아가도록 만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건강이 단순히 우리 자신의 문제가 아닙니다. 제가 늘 이야기합니다. 영적인 문제는 영적으로 풀어야 됩니다. 영적인 문제를 인간적으로 풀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문제가 영적인 문제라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아, 돈의 문제가 단순히 돈 문제가 아니라 이것이 영적인 문제구나.
인간관계의 문제가 단순히 인간관계의 문제가 아니라 영적인 문제구나. 내 건강 문제가 단순히 건강 문제가 아니라 영적인 문제구나. 여러분, 우리가 영과 혼과 육이 있지 않습니까? 이것이 다 섞여 있습니다. 어느 것이 영적인 문제요? 여러분, 어느 것이 육적인 문제로 이렇게 나누어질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몸이 아픕니다. 그러면 영적으로 다운이 됩니다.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내 몸과 내 영이 연결되어 있다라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의 돈 문제도 그렇습니다. 인간관계 문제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경험하는 모든 문제가 여러분 결국은 하나님과 관계로 연결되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문제가 단순한 돈 문제가 아니구나. 단순한 인간관계 문제가 아니구나. 그 사람이 나쁘기 때문에 생겨지는 문제가 아니라 여러분, 그 안에 영적인 이유가 있구나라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것이 영적인 문제라는 걸 깨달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먼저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성령께서 힘을 다하여, 아니 성령께서 능력으로 역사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능력으로 역사하신다. 내 안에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성령께서 역사하고 계신다. 이 문제를 통하여 하나님은 영광을 드러내실 것이다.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선하심이 이 문제를 통하여 나타날 것이다 라는 것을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에 있습니다. 제일 먼저 알아야 될 건 무엇입니까? 아, 이것이 영적인 문제이구나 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우리가 영적인 문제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영적인 문제라는 것을 깨달으면 두 번째는 여러분, 반드시 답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확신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반드시 답이 있습니다. 모든 일에는 답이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포기하지 않는 이상 여러분, 모든 문제는 답이 있습니다. 아, 내가 돈이 없습니다.
그 돈이 없으니까 여러분 돈 문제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내가 이것을, 어, 돈을 벌기 위해서 이, 뭐 이리 뛰고 저리 뛰고 열심히 일을 합니다. 그래서 돈 문제가 해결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돈 문제가 해결된 것일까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아까도 이야기한 것처럼 여러분, 우리의 돈 문제는 사실 돈 문제 플러스 무슨 문제입니까? 영적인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돈 문제는 돈으로 풀 수 있지만 영적인 것은 영적으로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해서 여러분, 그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호주에 와서 쭉 생활하면서 몇 년 전까지 제 마음 가운데 늘 삼백 불이 부족했습니다. 제가 마음속으로 아, 삼백 불만 더 있으면 좋겠다. 어, 삼백 불이 늘 부족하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제가 호주 처음 와가지고 생활할 때도 삼백 불이 부족했습니다. 제가 브리즈번 와서 생활할 때도 삼백 불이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딱 삼백 불만 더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몇 년 전에 깨달았습니다. 제가 오백 불을 벌 때도 삼백 불이 부족했고, 제가 천 불을 벌 때도 삼백 불이 부족하고, 여러분 늘 삼백 불이 부족한 거예요. 여러분, 그것이 돈 문제이겠습니까? 그러면 제가 삼백 불을 더 벌면 여러분 이제 삼백 불이 채워졌구나 생각하겠습니까? 아닙니다. 그때도 삼백 불이 또 부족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깨닫기는 아, 그 삼백 불은 진짜 삼백 불이 아니고 내 마음의 공허함이라는 것입니다. 뭔가 삼백 불 정도가 비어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삼백 불이 진짜 삼백 불이 아니라 제 마음의 공허함이라는 거예요. 뭔가 채워지지 않는 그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제가 이것을 깨닫고 나서, 아, 이것이 돈의 문제가 아니라 이것이 영적인 문제구나 라는 것을 깨닫고 그때부터 삼백 불에 대한 마음을 접었습니다. 지금은 가득 차 있습니다. 오백 불을 벌어도 가득 차 있고요. 천 불을 벌어도 가득 차 있고요. 가득 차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내 삶 가운데 만족함을 주십니다. 이것이 여러분 돈의 문제이겠습니까? 아닙니다. 이건 마음의 문제요, 영적인 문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자녀의 문제, 또 부부관계의 문제, 그리고 일하는 문제, 모든 문제가 여러분 다 영적인 문제입니다. 영적인 것과 육적인 것은 나누어질 수 없습니다. 육적인 것은 육적인 것으로 해야 됩니다. 영적인 것은 영적으로 해야 됩니다. 영적인 것을 육적으로 하려고 하면은 안 됩니다. 해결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영적인 것과 육적인 것을 우리는 합해서 문제를 해결하고 만들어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하심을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한다. 어떻게 한다는 것입니까? 성령께서 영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서 내 안에서 역사하십니다. 그러면 나도 그것을 따라서 어떻게 한다고요? 힘을 다하여 수고한다는 겁니다. 내 수고는 육적인 수고입니다. 성령께서 하시는 역사는 영적인 역사입니다. 영적인 역사와 내 육적인 수고, 이것을 합하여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영적인 일은 영적으로 해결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기도해야 됩니다. 나도 힘을 다하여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또 나도 힘을 다하여 일해야 됩니다. 나도 힘을 다하여 수고해야 됩니다. 여러분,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하는 것을 성령께서 도와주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 나를 도와주세요. 하나님 내게 능력이 없습니다. 하나님 내게 지혜를 주시고 물질도 주시고 건강도 주시고 내 길을 열어주세요. 여러분, 우리는 그렇게 기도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내 안에서 성령께서 일하시고 나도 그 성령의 일하심에 동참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에 믿음의 비밀이 있는 것입니다. 내 삶 가운데 일어나는 일들을 보십시오. 그 일들이 우연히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 무엇을 위한 일이라는 것입니까? 나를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게 하기 위하여 말씀을 경험하도록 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는 체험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신다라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지금도 내 삶 가운데 일하고 계신다. 이 문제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고 계신다. 여러분, 우리가 이것들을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것을 깨닫고 나도 그것을 위하여 수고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 골로새서 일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우리 교회의 비전입니다. 우리 교회가 어디를 향해서 나갈 것인가? 우리 교회가 하고 있는 모든 사역의 목적은 무엇인가? 말씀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성숙하게 됩니다. 말씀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 제가 늘 이야기하죠. 헌 가죽 부대에 새 포도주를 넣어도 터지지 않는 방법. 그건 가득 채우는 것이 아니라 삼분의 일을 절반만 채우면 됩니다. 여러분, 헌 가죽 부대는 무엇입니까? 아니, 새 가죽 부대는 무엇입니까? 여러분, 성령입니다. 이 가죽 부대는 나 자신입니다. 포도주는 무엇입니까? 새 포도주는 성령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득 채워야 됩니다. 가득 채우지 않고 적당히 채우면 아무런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가득 채워야 됩니다. 가득 채울 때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의 인생 가운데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육적인 일일 뿐만 아니라 동시에 영적인 일이라는 것을 깨닫고 이것을 위하여 성령께서 어떻게 일하고 계시는지 우리가 보고 그 일하심에 우리가 믿음으로 동참하고 수고함으로 동참해야 될 줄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영적인 눈을 뜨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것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깨닫고 결심만 해도 하나님, 우리의 삶이 많이 변화되는 것을 봅니다. 아버지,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인생 가운데 일어나는 이 모든 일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우리도 믿음으로 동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함으로 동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문제는 단순한 돈의 문제, 육신의 문제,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거기에 영적인 문제도 있음을 하나님 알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그 귀하고 놀라운 뜻들이 경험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 하나님 그들을 지켜주시고 하나님 그들을 보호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들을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저희들에게 지혜를 주셔서 하나님의 그 일하심에 어떻게 동참해야 될지를 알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아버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믿음으로 나가게 하시며 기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영적인 문제는 영적으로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영적인 문제를 인간적으로 해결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아버지, 모든 문제에는 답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 답이 있음을 믿고 그 답을 찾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 믿음 안에서 든든히 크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지혜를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여 주시고 이 세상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귀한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 밤 금요 기도회가 있습니다. 우리 청년 찬양팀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 영적으로 깨어있게 하여 주시고 모든 일들을 주의 은혜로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멀리서 수고하고 있는 일본의 백상현 선교사님, 마닐라의 정대섭 선교사님, 원주민 선교의 서영준 목사님, 아버지 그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그들 가운데서 역사하고 계시는 성령님의 역사하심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기도로 믿음으로 순종함으로 동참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어, 여러분 오늘 어, 우리 금요일입니다. 금요일은 금요 기도회가 있고 어, 여러분 또 어, 사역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는 모든 사역은, 특히 교회 사역은 영적인 사역입니다. 여러분 이 영적인 사역을 인간적인 것으로 해결해 나갈 수 있, 있겠습니까? 인간적인 관계가 좋으면 영적인 것도 잘 될까요? 예, 잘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관계만으로 영적인 것을 대신할 수는 없습니다. 어느 정도 도와주겠죠. 그러나 대신할 수는 없습니다. 아, 여러분, 아, 우리가 기도가 필요하고 말씀의 순종이 필요하고 믿음이 필요하고 여러 가지 여러분 은혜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의 모든 사역들이 영적인 사역임을 깨닫고 영적인 것은 영적인 것으로, 인간적인 것은 인간적인 것으로 여러분 다 연결되어서 문제를 해결해 나가기를 바랍니다. 우리 한번 어, 교회 사역을 위해서 한번 같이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금요 기도회를 위해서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 삶의 모든 문제는 답이 있는 줄 믿습니다. 건강의 문제도 답이 있고, 하나님 물질의 문제도 답이 있고, 인간관계의 문제도 답이 있음을 믿습니다. 아버지, 저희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지혜를 주셔서 이 답을 어떻게 찾아야 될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 답을 어떻게 찾아야 될지 깨닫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기도하는 것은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셔서 이 교회 사역이 아버지 하나님 인간의 힘으로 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누군가 헌금을 많이 해서 교회 재정을 담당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어야 되는 줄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냥 사람들이 모였다가 흩어지는 그러한 공동체가 아니라 아버지 영적인 공동체로서 영적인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성령의 충만함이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가운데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하심을 따라 우리도 힘을 다하여 수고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말씀의 깊은 은혜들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믿음으로 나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밤 금요 기도회 가운데에도 아버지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통하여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워질 줄을 믿사오니 성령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하심이 우리 가운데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